만일 여러분들이 사람을 죽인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절대로 잡히지 않을 자신이 있으신가요? 지금이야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곳곳에 존재하는 CCTV와 차량의 블랙박스 그리고 각종 지문 검식과 과학수사 기법들을 동원한다면요, 아마 여러분들은 얼마 가지 않아서 붙잡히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과학기술이 발달하지 않았던 과거라면 여러분들은 붙잡히지 않는 것이 가능할까요? 오늘은 1960년대 후반 무려 3건의 살인을 저지르고도 잡히지 않은 살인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장소는 영국 안에 있는 스코틀랜드의 글래스고라는 지역입니다. 사건의 시작은 1968년으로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자, 첫 번째 피해자는 25살의 패트리샤라고 하는 여성이에요. 당시 빅토리아 의무실의 간호사였다고 하는데요. 이 여성은 군인이었던 남편과는 따로 살고 있었고 4살짜리 아들을 두고 부모님을 모시면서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밤 패트리샤는 부모님에게 가까운 집 근처에 있는 나이트클럽이죠. 무도회장에 춤을 추러 간다라고 말을 한 뒤에 외출을 했어요. 하지만 다음 날까지 돌아오지를 못했습니다. 딸이 돌아오지 않자 부모님은 걱정이 되어서 딸의 실종 신고를 하게 됐지만 경찰을 만나서 뜻밖의 이야기를 하나 듣게 됩니다. 바로 이 패트리샤의 집에서 1야드 90cm거든요. 1m도 떨어지지 않은 거리에서 알몸 여성의 시체가 발견되었다는 것이었죠. 아직 경찰은 이 사망자의 신원을 확인하지 못하고 있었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 패트리샤의 부모님께 말을 꺼냈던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부모님은 당장 그 시체를 확인하러 밖으로 나갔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사망한 여성은 딸인 패트리샤가 맞았어요. 패트리샤는 강간을 당한 뒤에 목이 졸려서 사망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옷은 모두 벗겨져 있었고 스타킹에 의해서 목이 졸려진 채 쓰러져 있었어요. 자, 전날 밤 행적, 무도회장을 간다고 했었죠. 경찰은 패트리샤가 갔던 무도회장을 중심으로 사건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패트리샤는 집 근처에 무도회장을 갔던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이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 이후에 바로 다른 곳에 있는 바로랜드라고 하는 무도회장에 갔다라는 사실이 추가로 밝혀지게 됩니다.
이곳이에요. 최근 사진이고요. 그 당시에는 외형이 좀 많이 달랐을 겁니다. 경찰은 이 중요한 사실을 사건 이후 며칠이나 지나고 나서 알게 되었다는 거죠. 그동안 범인을 잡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그 골든타임이라고 하는 시간을 놓쳐버린 겁니다. 당시에 이 바로우랜드의 무도회장은요, 목요일 밤마다 결혼한 사람들이 자신의 배우자, 남편이 없이 혼자 와서 춤을 추는 컨셉으로 영업을 하고 있었다 그래요. 패트리샤가 다 사건 당일에 이곳에 갔었던 거죠. 패트리샤의 시신 발견 당시에 사체의 주변에는 핸드백이나 옷가지 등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다는 거죠. 수개월이 넘는 조사 끝에도 패트리샤의 소지품은 아무것도 발견할 수가 없었고요. 범인을 찾아낼 증거 또한 볼 수가 없었습니다. 경찰의 추정으로는 단지 패트리샤가 이 바로랜드의 무도회장에 참석했다가 살인범을 만났다라는 추측밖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어요. 그렇게 사건을 해결하지 못하고 다음 해가 되는 1969년의 8월, 사진의 여성은 32살의 제미마 맥도날드라고 합니다. 이 여성도 바로랜드 무도회장에 놀러 갔었던 거죠. 다음날 제미마도 돌아오지 않았고요. 제미마의 여동생이 외출을 했다가 길거리에서 어떤 아이들끼리 이야기하는 것을 우연히 듣게 됐다고 합니다. 그 아이들은 주변에 있는 오래된 건물에서 어떠한 사람의 몸을 봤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제미마의 동생은 그냥 아이들끼리 무서운 이야기를 지어내는 중이구나, 이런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별 심각한 생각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제미마가 무도회장에 가고 나서 3일째 연락이 없던 날, 월요일 아침이었다 그래요. 돌아오지 않자 언니가 동생이 며칠 전에 길에서 들었던 그 소문이 생각이 났던 거죠. 그리고 자신의 언니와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오래된 건물로 발길을 옮기게 됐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죽어있는 자신의 언니 제미마를 발견하게 됩니다. 제미마는 강간을 당하고 옷의 일부가 벗겨진 채 역시 스타킹에 목이 졸려서 죽은 것으로 보여졌어요. 동생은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죠. 경찰은 바로랜드 무도장에 있던 사람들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바로랜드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 수상한 것을 목격한 것이 있는지에 대해 묻자 다행히도 목격자들이 나타났다는 거죠. 목격자들은 피해자의 사진을 보여주자 이 제미마를 알아봤고요. 자정쯤에 빨간 머리에 키가 크고 날씬한 남자와 함께 클럽 밖으로 나간 것을 보았다라는 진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집집마다 탐문조사를 벌였지만 용의자와 비슷한 인상착의의 남자는 찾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역시 두 번째 사건도 해결하지 못한 채 같은 해인 1969년 10월 사진의 여성은 29살의 헬렌입니다. 역시 바로랜드의 그 무도회장에 갔습니다. 이번에는 여동생과 같이 놀러 갔었다 그래요. 그래서 바로랜드에서 놀던 도중에 그곳에 왔던 두 명의 남자를 만나게 됐다고 그래요. 이 두 명의 남성의 이름은 둘 다 이름이 똑같았어요. 존이었다고 합니다. 한 명은 글래스고 지역 안에 있는 그 캐슬 밀크 출신의 존이라고 밝혔고요. 다른 한 명은 출신지를 밝히지는 않았지만 자신의 이름을 존 샘플턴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네 명은 이렇게 만나서 1시간 정도를 같이 이렇게 시간을 보냈고요. 그리고는 클럽 밖으로 나와서 집으로 향했다 그래요. 캐슬밀크 출신의 존은요, 혼자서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고, 나머지 세 명, 그 존 샘플턴과 헬렌, 그리고 헬렌의 여동생까지 함께 택시를 타고 먼저 헬렌의 여동생을 먼저 집에 내려줬답니다. 여동생이랑 헬렌은 따로 살아요. 헬렌을 먼저 집에 내려다 준 후에 남은 거는 존 샘플턴과 헬렌이 되겠죠. 둘이 헬렌의 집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이 헬렌이 사망을 했어요. 시신이 아파트 주변에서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헬렌도 역시 강간을 당했고 스타킹에 목이 졸린 채로 사망해 있었다 그래요. 이번에는 저번과는 다르게 사망자의 핸드백을 주변에서 찾을 수가 있었어요. 내용물도 주변에 다 있었지만 가방은 찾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내용물만 버려져 있었던 거예요. 헬렌의 맨발에는 그리고 발견 당시 맨발이었는데 잔디가 많이 묻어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그 존이라고 하는 남성이 돌변하여서 헬렌을 죽이려 했었고요. 이 과정에서 헬렌이 도망치거나 반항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묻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헬렌의 다리 외에는요, 무언가 물린 듯한 자국도 남아 있었다 그래요. 이렇게 세 번째 사건 이후에 연쇄 살인 사건이 벌어지자 글래스고 경찰 조사는요, 대규모로 편성이 되었고 아주 빠르고 신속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벌써 같은 그 무도회장에서 3명의 피해자가 발생을 했고 범인과 대화를 해본 목격자, 헬렌의 여동생이 있었죠. 여동생의 이름은 진이라 그래요. 목격자가 되는 진은 범인의 외형을 말하기를 키가 크고 날씬하며 붉은색의 머리를 가진 좀 깔끔한 외형의 남성으로 말투에서는 예절이 발라서 그래요. 예절이 바른 말투를 썼고 말을 또 상당히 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택시를 타고 가는 도중에 특징이 보였는데 성경 구절을 자주 인용했다, 그런 말을 했었어요. 택시에서 존이 했던 말로는요, 무도회장을 악의 소굴이라고 믿었던 그 모세와 아버지인 아므람의 이야기를 돌려줬고요. 그리고 호그머네이에는 자신은 절대 술을 마시지 않고 기도를 한다라는 말을 했었다는 겁니다. 호그머네이가 궁금하실 거예요. 스코틀랜드에서는요, 한 해의 마지막 날인 섣달 금음날부터요, 다음 해 1월 1일까지 그 새벽까지 밤새 계속되는 축제가 있거든요. 이 축제를 호그머네이라고 합니다. 이때는 자신이 술을 먹지 않는다라는 말이었어요. 이렇게 축제에 술을 마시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성경 구절을 말했던 것을 보면은 이 존 샘플턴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신앙심이 좀 깊은 신자였을 것으로 보여져요. 이러한 범인의 행동들로 인해서 사건을 취재하던 한 기자가 이 존 샘플턴, 이 용의자로 추측되는 사람에게 바이블 존이라고 하는 별명을 붙여줍니다. 이때 생긴 별명이었던 거죠. 목격자였던 헬렌의 여동생 진의 증언대로 바이블 존이라는 남성의 나이나 어떤 키, 외형들을 추정을 해본 결과 1969년도 당시에 25살에서 30세 정도로 보였고 키는 대략 178cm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런 진의 진술을 바탕으로요, 몽타주가 작성이 됐어요. 이러한 얼굴이었다고 합니다. 기억하기로는. 하지만 문제가 되는 부분은 그 무도회장의 경비원도 이 당시에 진과 헬렌 그리고 남성들이 같이 나가는 것을 봤는데 이 경비원의 기억으로는 178cm보다는 더 작았고 빨간 머리가 아니라 검은색의 머리를 하는 것으로 기억하고 있다라는 진술을 했던 겁니다. 진과 이 경비원의 진술이 엇갈리면서 경비원이 본 남성이 과연 존이 되는지, 바이블 존인지, 아니면 진이 술에 취한 상태에서 기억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인지 명확하지가 않게 됐어요. 몽타주에서 신빙성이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버스를 먼저 타고 돌아갔다는 그 다른 존, 또 다른 존 먼저 돌아간 이 존을 만나본 경찰은요, 용의자와는 당시에 무도회장에서 이 남성 서로도 몰랐던 사이였던 거예요. 서로 무도회장에서 만났던 것이고 아는 사이가 아니었다라는 말을 듣게 됐던 거죠. 마지막으로 진이 묘사한 것과 일치하는 복장의 남성을 기억하는 목격자가 다시 나타난 적이 있었어요. 그 목격자가 기억하기로는 용의자의 얼굴에 상처가 나 있었고 머리가 굉장히 헝클어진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었다고 합니다. 목격자의 기억으로는 오전 1시 30분경 버스에서 내린 뒤에 도시의 남쪽으로 향하는 배를 탔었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 헬렌의 여동생 진의 증언으로는 단정하고 깔끔한 외형을 가지고 있었다고 했지만 얼굴에 흉터도 있고 이번엔 흐트러진 머리였다고 진술을 했죠. 아마 범행 과정에서 피해자와 몸싸움을 하면서 도중에 생긴 상처들일 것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바이블 존이 범행 대상을 물색한 장소로 이 바로랜드라는 무도회장을 골랐던 이유가 좀 생각이 드는데요. 아마도 수사에 혼선을 주기 위해서였을 거예요. 쉽게 잡히지 않기 위해서. 바이블 바로랜드라고 하는 무도회장은 그 목요일마다 유부남과 유부녀가 오는 장소였었죠. 그런 것을 이유로 이 피해자들이 아마도 주변 사람들에게 떳떳하게 이곳에 간다라고 말하지는 않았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몰래 오거나 아니면 친구들끼리 조용히 놀러 갔을 겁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피해자가 어디로 갔는지를 정확히 모를 것이고, 무도회장의 특성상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수시로 바뀌는 데다가 모두 술을 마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목격자들이 범인을 보았다고 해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클 거예요. 범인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점들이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은 바이블 존이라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먼저 앞에서 벌어진 세 번의 사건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해자들은요, 모두 같은 지역이었죠. 바로랜드라고 하는 무도회장에서 살인범을 만났을 거예요. 그리고 피해자들은 이 범인을 만나서 밖으로 나왔고 함께 집으로 가다가 피해를 입은 것으로 밝혀졌죠. 그리고 피해자들은 모두 강간당한 뒤에 스타킹에 의해서 교살되었어요. 피해자들의 가방 속에 소지품들이 발견되기도 했었죠. 하지만 가방은 모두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아마 이 바이블 존이라는 사람은 피해자들의 그 핸드백들, 가방들이 어떤 그 범죄를 통해 얻어지는 트로피 개념이었을 거예요. 아마 집에 수집하고 있을, 아마 바이블 존의 집에 가면 핸드백이 굉장히 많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특이한 점이 하나 더 있었는데요. 당시의 피해자들이 모두 생리기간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몸이나 사체가 발견된 장소 근처에 생리대나 체내형 생리용품, 탐폰이라고 하는 거예요. 생리용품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연쇄살인 사건이 끝이 납니다. 검거하지 못했어요.
세 건의 사건이 일어났는데도 범인을 잡지 못한 경찰은요, 이 연쇄살인범을 잡기 위해서 대대적인 수사를 장기간 벌이긴 했습니다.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서 100여 명이 넘는 형사가 현지에 파견이 되었고요. 인근 주택 방문 조사에서만 5만 건이 넘는 진술을 받아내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위장 수사를 벌이기도 했어요. 살인범이 다시 이 바로우랜드라고 하는 무도회장에 나타날 것이 분명했기 때문에 형사 일부가 바로우랜드 안에 진입해서 함정 수사를 벌였어요. 특히나 사건이 벌어진 목요일과 토요일에 자주 방문을 했지만 이후에 범인의 실마리를 전혀 잡지 못했다고 합니다. 당시에 대대적인 수사가 벌어졌고 언론에서도 상당히 많은 기사들이 쏟아지면서 바이블 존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도 했지만요. 막상 증언을 들어보면 바이블 존이라는 것을 밝혀내지는 못할 정도의 증언들이었습니다. 또한 경찰 조사에서도 의심 가는 사람이 나타날 때마다 이미 사망자였으면 그 죽은 사람의 묘지까지도 파내면서 DNA를 맞춰보는 이런 노력까지를 했지만 결국 모두 범인이 아닌 것으로 수사가 종결됩니다. 이렇게 경찰은요, 바이블 존을 잡기 위해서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들여왔지만 전혀 진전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바이블 존의 첫 번째 살인으로부터 대략 40년 정도가 지난 2007년 5월 4일에요. 피터 토빈이라고 하는 남성이 살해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으면서 이 사람이 바이블 존이 아니냐 하는 가설이 새로 떠오르게 됩니다. 유력 용의자로 의심을 받고 있는 피터 토빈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1946년 8월 27일 생이고요. 체포될 당시는 2006년이었어요. 이미 환갑이었었다고 합니다. 피터 토빈은 93년도에 14살짜리 여자아이 2명을 흉기로 위협한 뒤에 억지로 술을 먹였고요. 강간한 죄로 체포됐었다 그래요. 이걸로 14년형을 선고받았지만 10년 후 2004년에 풀려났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출소하자마자 피터 토빈은요, 2006년에 글래스고 지역의 한 카톨릭 성당에서 교회 관리인으로 일을 했었대요. 피터 토빈은 당시에 성범죄자였기 때문에 성범죄자는 따로 명단을 만들어서 관리하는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할 때는 가명을 사용했었다고 합니다. 이 성당에서 일하면서 23살의 학생인 앙겔라 클룩을 만나서 다시 범죄를 저질렀어요. 강간 폭행했었고 흉기로 몸을 수차례 찔러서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이 앙겔라의 시신을요, 자신이 일하던 그 성당의 고해성사 장소 근처 지하실에 유기를 했는데 이게 또 다시 발각되면서 체포를 당했었던 거죠. 당시에 피터는 범죄를 부정했었대요. 서로 동의하에 성관계를 가졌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결국 범죄가 인정되면서 최소 21년간 복역을 하도록 종신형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최소 21년 이 부는 그 최소라는 말은요, 그냥 21년형을 받게 되면은 도중에 출소가 될 수 있어요. 모범수라던가 가석방으로 인해서. 근데 최소 21년이 붙으면은 21년 이상을 복역을 하고 나서부터 어떤 가석방의 여지가 남게 되는 거죠. 이렇게 피터 토빈이 교도소에 들어가고 나서요, 그 집을 수색을 하자 놀라운 게 또 밝혀집니다. 집에서 6년 전에 실종이 되었었던 여성 2명의 사체가 추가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름은 비키 해밀턴과 다이나 맥니콜이라고 합니다. 피해자 사진이에요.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볼게요. 피터 토빈이라고 하는 남성이 과연 이 의문의 바이블 존이 아니냐 하는 의혹이 있었죠. 사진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은 바이블 존의 몽타주고요. 오른쪽이 피터 토빈의 젊었을 적 막 범죄를 저지를 때쯤 사진입니다. 20대 후반 정도라 그래요. 닮았나요? 제가 봤을 때는 바이블 존의 몽타주를 먼저 본 뒤에 얼마 후 며칠 있다가 피터 토빈이 제 옆을 지나간다고 해도 알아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닮았다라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저는. 하지만 몽타주는 100% 정확하지는 않기 때문에 정황상 피터 토빈을 바이블 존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유사점이 있긴 하거든요. 제일 먼저 찾을 수 있는 공통점은 지역이에요. 피터 토빈은 바이블 존이 범죄를 주로 저질렀던 글래스고 지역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1969년 글래스고의 그 바로랜드라고는 무도회장에서요, 피터 토빈은 첫 번째 부인을 만나서 결혼을 해요. 그리고 다음 해에 스코틀랜드가 아닌 잉글랜드로 지역을 옮겼고 여기서 강도와 위조 집회 혐의로 수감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피터 토빈이 첫 번째 부인을 만났다라고 하는 그 해가 1969년이거든요. 근데 바이블 존의 살인이 끝난 해가 1969년입니다. 이게 일치하죠. 결혼을 하면서 범죄를 그만뒀다. 또는 수감이 되면서 잉글랜드에서 수감이 됐기 때문에 아마 바이블 존의 살인이 강제로 멈춰진 것이 아닌가 하는 정황이 생길 수가 있죠.
또 피터 토빈의 전 부인들은요, 결혼을 한 번 하지 않았거든요. 토빈에게 생리 주기에만 맞춰서 폭력을 당했다라는 주장이 있기도 했었어요. 바이블 존이 살해한 여성들도 모두 생리 중이었죠. 이런 것들도 일치하고, 이렇게 좀 흔하지 않은 특이점에서 이 피터 토빈과 바이블 존은 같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피터도 로마 가톨릭 교회 열렬한 신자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성당에서 일을 했었던 거죠. 바이블 존이 자신의 이름을 밝혔을 당시에 그 제미마의 동생 진에게 샘플턴이라고 하는 성을 알려준 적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피터 토빈이 사용하고 있던 가명 중에 존 샘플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기도 했었습니다. 이것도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여러 부분에서 정확하게 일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력한 용의자가 아닐까 하는 가설이 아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여러 가지 공통점이 있죠. 하지만 다른 점도 동시에 존재를 하고 있어요. 토빈은 사람을 죽일 때 교살이 아니라 찔러 죽이는 방식의 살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바이블 존은 모두 스타킹에 의한 교살이었죠. 그리고 결정적인 목격자가 되는 그 제미마의 동생 진이요, 피터 토빈의 얼굴을 만나봤어요. 경찰에 의해서. 그런데 예전에 봤던 자신이 그 바이블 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동일 인물이 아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진이 만났던 바이블 존은 25세에서 30세 사이의 남성이었다고 기억을 하고 있는데, 하지만 그 당시에 피터 토빈은 22살이었어요. 확실히 더 어린 나이였다는 거죠. 물론 변장을 했을 가능성이 남아있긴 하지만 이것을 이제 와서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이었고요. 이때 당시에도 형사들이 DNA 검사를 통해서 범인을 가려내려는 시도를 했지만 당시에는 그 샘플, DNA 샘플이 저장하는 방식이 그렇게 발달되지 못한 방식이었어요. 저장을 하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부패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랜 시간 차이가 나는 이 토빈과 바이블 존의 DNA가 일치하는가의 여부까지는 확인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사건이 해결되지 못한 채 40년의 시간이 흐른 2010년이 됐습니다. 갑자기요, 자신이 과거에 바이블 존을 만났으며 그것은 피터 토빈과 같은 사람이다 라고 인터뷰를 한 여성이 나타난 적이 있습니다.
이 여성은 63살의 나이로요, 자신의 신원을 밝히지는 않았지만 1960년대 후반 당시에 자신의 친구들과 함께 바로랜드에 춤을 추러 갔었는데 한 남자가 이 제보자 여성에게 같이 춤을 추자라며 접근한 적이 있었다는 거죠. 이 여성은 접근한 남자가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예의가 발라 보였기 때문에 별다른 의심을 하지 않고 잠깐 동안 시간을 같이 보낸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를 기억하기로는 파란 셔츠를 입고 있었고 넥타이와 은색 차림의 수트를 입었었다 그래요. 그렇게 잠깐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 남성이 갑자기 캐슬밀크 지역에 파티가 있는데 여기에 같이 가자라는 말을 했다는 거죠. 이 여성이 기억하기로는 그 당시에 이미 바이블 존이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상태였었고 도시 곳곳에 여성들은 조심하세요라고 하는 포스터가 붙어 있었기 때문에 경계심이 좀 들었었겠죠. 가기 싫다라고 거절을 했답니다. 하지만 이 남성은 이상할 정도로 끈질기게 계속해서 같이 가자라고 권했고요. 제보자도 끝까지 거절을 했는데 이때 이 남성의 얼굴과 태도가 갑자기 무섭게 바뀌어버렸다는 거죠. 그러자 이 제보자 여성은 너무 무서워져서 그 클럽의 경비원에게 이 사람을 확인해보라 라고 얘기를 하고는 도망치듯이 이 바로랜드 무도회장에서 뛰쳐나왔고요. 이후에 별다른 피해는 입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2007년쯤에 피터 토빈이 붙잡히면서 뉴스에 얼굴이 나왔잖아요. 이 얼굴을 보게 됐는데 피터 토빈의 그 젊었을 때 사진을 보게 되자 단번에 자신이 어렸을 적에 과거에 만났던 그 바로랜드에서 만났던 남성이 피터 토빈이었다라는 확신이 들었다는 거죠. 인터뷰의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이 여성이 과거에 정말로 피터 토빈을 만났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바이블 존인가까지 확인할 수 있는 증거는 아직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이블 존과 피터 토빈, 이 사람이 둘이 과연 같은 사람일까요? 다른 사람이라고 해도 같은 지역 글래스고 안에서 이런 끔찍한 살인범이 둘이나 있다는 것 자체가 아주 소름이 끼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직까지도 이 둘이 같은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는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사건이 미해결로 남아있던 도중에 2010년 9월에 바이블 존과 만난 적이 있는 유일한 증인, 제미마의 동생인 진까지 74살의 나이로 사망을 하게 되면서 이 사건은 영원히 해결할 수 없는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스코틀랜드 글래스고의 무도회장에서 여성만을 노려 강간 살해를 했었던 수수께끼의 연쇄살인범 바이블 존의 이야기였습니다.